낮 12시, 어느새 점심 먹을 시간이네요. 대구 경북 사람들의 소울푸드는 뭐니 뭐니 해도 국수죠. 성서공단 근처에 있는 한 국수집을 찾았습니다.
아, 국물이 진하네. 국물 자체가 다른 집이랑 약간 다른 것 같아. 더 약간 멸치의 약간 그런 국물이 조금 더 우러난 느낌?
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번에도 왔는데 예, 한번 또 왔거든요. 아침에 배고파가지고. <laughs> 네. 아, 또 생각나더라고. 추워가지고 밖에 또 생각나더라고요.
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국수.
맛있어요.
대구는 전국에서 최고로 국수를 많이 먹는 지역이라죠. 국수의 종류도 A부터 Z까지 참으로 다양한데요. 이 집 국수의 특징은 면이 생면이라는 겁니다.
일반 면하고 저희들 생면하고는 차이점이 어떤 점이 있냐 하면은, 첫째는 국수가 면 자체가 쫄깃쫄깃하고 또 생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건강에 좋습니다.
생면을 만들기 위해 매일 반죽을 하고 24시간 숙성시킵니다. 그렇게 뽑아낸 면은 쫄깃한 식감이 남다르다는데요. 가게 문을 연 지 4년, 단골 손님도 많이 생겼습니다.
국수 먹으러 오자고 하면 무조건 와야 돼요.
국수가 좋아서 연 식당. 하지만 처음부터 장사가 잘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.
많이 힘들었습니다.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공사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코로나가 왔습니다. 그래서 생활이 어려워서 마이너스 대출까지 하고 이렇게 갈 때는 하루빨리 포기를 하고 다른 길로 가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습니다만,
손님이 없는 시간엔 좌절하지 않고 더 좋은 맛을 내기 위해 노력했죠.
칼국수 나왔습니다.
희망을 버리지 않고 버텨냈더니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이 찾아왔답니다.
손님들이 맛을 알게 되시고 또 그 다음에 또 단골들도 생기게 되면서 점차 자꾸 늘어갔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거 하면 되는구나 하는 그런 자신감도 가지게 되었습니다. 늘 건강하고 또 늘 모든 게 또 원활해져서 생활도 좀 윤택해졌으면 좋겠는데 그런 바람으로 살고 있습니다.
싸고 푸짐한 서민 음식 국수. 그중에서도 유독 더 저렴한 식당이 있습니다.
코로나 때 값이 다 올랐을 때 우리는 국수 값을 안 올렸습니다. 그 동네 어른들이 국수 양을 적게 자시도 뭐 이래 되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그분들 때문에 안 올렸습니다.
국수 한 그릇에 단돈 2,000원. 20년 넘게 같은 가격이랍니다. 국수와 불고기를 함께 먹어도 5,000원이면 거뜬하니 이만한 음식이 어디 있을까요? 호로록 넘기는 국수 한 그릇이면 삶의 시름도 있습니다.
가격도 저렴하고 맛있고 뭐 자기 마음에 드는 데 다 가지 뭐 요즘. 지금 가격이 저렴할수록 그런 데만 찾아다니잖아요 지금.
서민적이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경기가 국수처럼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.